제가 조달청으로부터 받은 자료입니다. 자, 작년 삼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일 년간 청와대에 납품한 현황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최순실 태블릿 피씨의 존재가 처음으로 보도됩니다. 청와대는 다음 날 문서 파쇄기 여섯 대를 요청합니다. 십일월 삼일 최순실이 구속되고 육일 날 정호성 전 비서관과 안종범 전 수석이 구속됩니다. 그러자 청와대는 바로 다음 날 또 문서 파쇄기 여섯 대를 요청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올 일월 십일 특검이 제이의 최순실 태블릿 피씨를 확보했다고 발표합니다. 그러자 청와대는 다음 날 문서 파쇄기 여섯 대를 또 요청합니다. 더 어이가 없는 것은 올해 이월 이일입니다. 그 전날 특검이 청와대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청와대는 문서 파쇄기 여섯 대를 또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이월 삼일 압수수색을 거부했습니다. 혹시 의례적인 구입의 가능성도 있을 수 있어 청와대가 국정농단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도 문서 파쇄기를 구입했는지 알아봤습니다. 작년 삼월부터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건이 불거지기 전까지 청와대는 단 한 대의 문서 파쇄기도 구입하지 않았습니다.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차관님? 검사 출신인 제가 볼 때 청와대의 이런 행태는 명백히 증거인멸 행위입니다. 수사망이 좁혀오기 전에 범죄자들이 쓰는 증거인멸 행위입니다. 차관님, 범죄 혐의자가 압수수색 전에 문서 파쇄기를 다량 구입했다고 하면 검사들은 모두 당연히 증거인멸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압수수색 영장에도 이 사실 반드시 기재할 겁니다. 아닙니까?
지금 뭐 의원님께서 지적하시는 부분은 듣고서 저도 어, 알아들었습니다만은 어, 다음 주 화요일 이십일 일에 어, 전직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검찰에서 잘 준비해서 정확하게 진실을 밝히도록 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증거인멸 행위가 있었구나. 아, 좀 편하게 제가 묻겠습니다. 증거인멸 행위를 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겠죠, 차관님?
의원님 지적하시는 부분은 제가 잘 들었고요. 그렇지만 뭐 제가 어, 그 청와대 입장을 잘 모르는 입장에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청와대의 입장이 아니라 일반적인 수사의 원칙. 우리가, 저도 검사였고 차관님도 검사이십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거 범죄자들이 이렇게 행동하면 당연히 증거인멸 행위를 했구나. 검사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압수수색 영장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아닙니까?
의원님 지적하시는 부분은 제가 충분히 알아들었습니다. 하여튼 검찰에서 이 사건 진실이 정확하게 밝혀지도록 최선을 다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특수본이 청와대 증거인멸 부분까지도 명확하고 철저하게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지금 이제 전직 대통령에 대한 조사 일정까지 잡혀 있고 어, 최선을 다해서 수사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조달청에 청와대 납품 현황을 받은 것은 원래는 컴퓨터 교체를 통한 증거인멸 행위가 우려되었기 때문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청와대의 컴퓨터 교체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에 대한 즉각적인 압수수색이 또 필요하다고 봅니다. 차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까 다른 의원님도 저 비슷한 질의를 하셨었는데 어, 압수수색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수사 중인 과정에서 저희가 뭐 계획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 검찰에서 적절히 판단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법무부는 청와대의 법무참모가 아닙니다. 국민의 법무참모가 되어야 하고 정부가 잘못된 법 해석으로 법치를 가로막는다면 이에 대해서 항의하고 바로잡아야 할 의무가 있는 기관입니다. 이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예, 의원님 말씀대로 법치주의가 확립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청와대 측에서는 여전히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와 백십일 조의 군사상 비밀과 공무상 비밀을 이유로 압수수색을 거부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직적으로 증거인멸을 하는 집단에게 군사상 비밀과 공무상 비밀을 이유로 면책특권을 주어야 합니까? 형사소송법상에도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하는 경우는 군사상 비밀과 공무상 비밀을 이유로 압수수색을 거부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하고 있는 청와대는 압수수색을 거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차관님, 법무부가 권력 집단의 법무참모가 아니라 국민의 법무참모로 거듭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압수수색을 허용하라고 요청하실 생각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선 그거보다 앞서서 검찰이 수사의 주체이기 때문에 검찰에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그 압수수색이 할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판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검찰이 어, 그런 판단이 선행된 후에 그 다음에 검토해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은 이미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찰에서 영장을 청구한다면, 그런데 황교안 권한대행에 또 압수수색을 맡는다면 자, 정부의 잘못된 법 해석을 막을 임무가 법무부에 있는 것 아닙니까?
예, 의원님 말씀하시는 취지는 제가 충분히 알아들었습니다. 아무튼
취지만 알아듣지 마시고 차관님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예, 하여튼 진실,
법무부가 이번에 차관님께서 저는 정말로 이런 올바른 지적을 하신다면 국민의 법무참모로 법무부가 거듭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밝히고 정확하게 법을 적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신병처리 방침은 내부적으로 세워졌습니까?
아직 결정된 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출국금지 조치, 기타 계좌 추적, 통신조회 진행되고 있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수사 중인 사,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곤란합니다만은 아, 하여튼 정확하게 처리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 사건과 관련해서 질의드리겠습니다. 어, 법무부도 이번 사건에서 전혀 자유롭지 않습니다. 특검이 우병우 사단의 실체를 짐작케 하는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우병우 전 수석이 지난해 칠월부터 시월까지 김수남 검찰총장, 이영렬 서울중앙지검장, 안태근 법무부 검찰국장하고 적게는 수차례, 많게는 천여 회가량 통화했다는 것입니다. 안태근 법무부 검찰국장의 삼 개월 동안의 천회 통화, 너무 비상식적이죠? 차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특검에서 수사 기록이 인계된 후에 어, 제가 보고를 받아 보니까 어, 일부 언론 보도가 좀 부정확하게 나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그럼 잘못됐는지 말씀해 보세요.
통화가 많은 건 맞는데 예를 들면 검찰국장 같은 경우에는 민정수석하고 한 사 개월여 동안 한 백몇십 회 정도 통화와 문자를 받아, 주고받았던 걸로 어, 그렇습니다. 이게 천여 회 이런 거는 좀 과장되고 좀 잘못된 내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삼 개월 동안 천여 회가 아니라 백 회라는 말씀입니까? 문자 메시지 포함?
사 개월 동안 백, 예, 백몇십 회입니다.
백 몇십 회입니까?
예.
정확합니까 그것은?
예, 그렇습니다. 문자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차관님은 이 기간 동안에 우병우 수석과 통화한 사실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지는 않고 한 몇 번 정도는 뭐 한 서너 번 정도 이내에서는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함, 화면 한번 보시죠. 작년 국감에서 틀어주세요. 작년 국감에서 안태근 검찰국장은 우병우 전 수석과 관련한 어떠한 내용도 청와대에 보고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차관님도 당시 국감장에 계셨으니 안태근 국장의 우병우 수석에 대한 정보 문제가 얼마나 중요하게 다뤄졌는지 알고 계실 겁니다. 국감장에서 안태근 국장은 우병우 수석에게 정보 보고하지 않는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 아, 일천회 통화가 아니라 백 회 통화라고 하더라도 이때 완전히 오, 증언을 잘못한 거 아닙니까?
제가 그날 국회에 다른 회의에 참석하고 있어서 그 자리에는 없었고 나중에 상황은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어, 검찰국장은 민정수석하고 소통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마 그 자리에서 얘기했던 것은 이 사건에 관해서 어, 청와대와 이해관계에 충돌이 있을 수 있는 이 사건의 수사 상황에 대해서 어, 보고한 사실이 없다. 그런 취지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안태근 국장에 대한 감찰 착수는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지금 본인 해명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이해 충돌의 염려가 있는 이번 사건 같은 사건에 대해서 수사 상황을 보고한 바는 없다고 제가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백몇십 회 소통했다는 것만 갖고서 어, 문제를 삼기는 아직은 좀 빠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그 기간 외의 통화 기록을 보십시오. 제가 볼 때는 별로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도 특검에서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번 새로 구성된 특수본 수사과정 차관님 보고받으십니까?
네, 중요한 부분은 보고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와대 정보 보고 하십니까?
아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무부 차원에서 종결되는 겁니까? 정보 보고는?
그렇습니다. 그 전에도 어, 저희가 어, 청와대에 보고하는 거는 뭐 모든 사건을 다 보고하는 게 아니라 어, 국정 운영에 필요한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한해서 하고 또 어떤 이해관계에 충돌이 있는 부분은 안 하는 것을 저희가 관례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이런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청와대에게 보고 안 한 적이 언제 있습니까? 이 사건은 어쨌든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한 사건은 청와대에 보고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차관님?
지금 보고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거 믿어주셔도 됩니다.
검사 출신인 제가 볼 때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보다 어려운 것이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입니다. 정윤회 문건 수사에서부터 세월호 사건, 그리고 정보보고 라인에 대한 수사 등 우병우 전 수석의 수사는 결국 검사들에 대한 수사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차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 과거에도 저는 비슷한 입장에서 곤혹스러운 입장에서 정말 자정의지가 있느냐 의혹을 많이 받던 사건들이 있었습니다마는 결과적으로 어, 검찰에서는 어, 제사를 도려낸 사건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에 있어서도 어, 국민들의 신뢰, 어, 검찰에 대한 신뢰가 저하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자신들의 동료인 검사들에 대해서도 공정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법무부도 그 대상으로 보이는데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하시겠습니까?
검찰에서 수사할 때는 어떤 성역도 없이 어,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앞으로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차관님 수고하셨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검찰의 청와대 압수수색을 더 이상 막지 말아 주십시오. 헌법 수호의 의지가 있다면, 법치주의를 지키고자 한다면 청와대 압수수색을 반드시 허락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과거에만 집착하면 미래가 안 보입니다. 그러나 과거를 청산하지 않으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 특검과 부패, 정경유착의 적폐를 깨끗이 청산해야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나라를 바로 세워야 국민이 행복합니다. 정치가 국민의 뜻을 거스르지 않을 때, 따르지 못할 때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은 스스로 정치를 바꿔왔습니다. 위대한 민심을 받들어 정치권이 더 이상 분열과 갈등을 선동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 탄핵은 아픈 역사지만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한 전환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